안녕하세요. 저는 예순일곱 살 송영순입니다. 불과 사 년 전만 해도 저는 대형 백화점 화장품 매장에서 수석 판매사원으로 일하던 판매의 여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작은 월세 원룸에서 손주들과 이웃집 아이들을 돌보는 할머니 유치원 원장이 되었습니다. 퇴직 후 막막했던 제 노후가 어떻게 새로운 삶으로 바뀌었는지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십삼 년 동안 서울 강남의 한 유명 백화점 일 층 명품 화장품 매장에서 근무했습니다. 화장품이 처음엔 저에겐 그저 생계를 위한 일이었습니다. 서른두 살 이혼 후 여덟 살 딸을 혼자 키우던 저에게 백화점 판매직은 천직이었습니다. 손님들에게 화장품을 팔며 제 인생의 아픔을 잊었고 딸에게 더 나은 삶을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매장에서는 제가 모르는 화장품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각 브랜드의 성분, 효과, 사용법까지 완벽히 숙지했고 손님의 피부 타입만 봐도 어떤 제품이 필요한지 단번에 알아차렸습니다. 특히 저는 까다로운 브이아이피 고객들을 응대하는 데 특별한 재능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름, 피부 타입, 가족 이야기까지 모두 기억했고 쇼핑 경험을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결과 한 달 판매 실적 오천만 원을 달성하는 골드 판매왕 타이틀을 팔 년 연속 수상했습니다. 백화점 관리자들도 저를 모르는 사람이 없었고 신입사원들은 저의 판매 기술을 배우기 위해 줄을 섰습니다. 월급은 기본급 백칠십만 원에 판매 인센티브 사십만 원을 더해 평균 이백십만 원 정도였습니다. 적지 않은 금액이었지만 딸의 대학 등록금과 제 생활비를 감당하기에는 빠듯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제 마지막 근무일이었습니다. 백화점은 송년 세일로 북적였고 저는 평소처럼 손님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퇴근 시간 매장 직원들과 심지어 제 단골 브이아이피 고객들까지 모여 작은 은퇴 파티를 열어주었습니다. 손님들이 써준 편지와 선물들을 받으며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이십삼 년 동안 제가 단순히 화장품을 판 것이 아니라 많은 이들의 인생에 작은 빛이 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퇴직금은 약 사천팔백육십만 원. 적지 않은 돈이었지만 꿈꾸던 작은 화장품 편집숍을 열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시장 조사 결과 좋은 위치에 작은 매장을 내려면 최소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이 필요했습니다. 그때 딸이 아파트 구입을 위해 도움을 청했습니다. 엄마, 지금 분양받은 아파트 잔금이 부족해요. 삼천만 원만 빌려주시면 나중에 꼭 갚을게요. 철없는 딸이지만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퇴직금에서 삼천만 원을 딸에게 주고 남은 천팔백육십만 원으로 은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서울 중심가 전세는 감당할 수 없어 외곽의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습니다. 전세금 일천만 원에 월세 오십만 원. 남은 돈 팔백육십만 원은 통장에 넣어두었습니다. 예순세 살이 되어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했는데 월 칠십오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월세 오십만 원, 공과금 십오만 원, 약값 십만 원을 내고 나면 단돈 영 원이 남았습니다. 식비와 교통비는 저축해둔 팔백육십만 원에서 조금씩 꺼내 썼습니다. 퇴직 이후 건강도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갑상선 기능저하증 진단을 받았고 매일 아침 약을 먹어야 했습니다. 이십삼 년간 화장품 매장에서 과도한 메이크업을 하며 일한 탓에 안구 건조증도 심해졌습니다. 오랜 시간 서서 일한 결과 골다공증 초기 증상도 나타났습니다. 의사는 우유를 하루에 두 잔씩 드셔야 합니다 라고 말했지만 우유를 살 돈조차 부족했습니다. 점점 통장 잔고는 줄어들었고 식사량도 줄여나갔습니다. 딸에게 경제적 도움을 청할까 생각도 했지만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딸은 회사원이지만 맞벌이 부부로 생활이 빠듯했고 손주 셋을 키우는 부담도 있었습니다. 밤마다 이대로는 굶어 죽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이천이십 년 오월 코로나십구로 어린이집이 갑자기 문을 닫았습니다. 딸이 다급한 목소리로 전화했습니다. 엄마, 어린이집이 이 주간 휴원했어요. 우리는 재택근무가 안 되는데 아이들 좀 봐주실 수 있으세요? 저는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원룸이 좁지만 손주들을 돌볼 자신이 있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세 손주를 돌보는 것은 생각보다 큰 도전이었습니다. 일곱 살 첫째, 다섯 살 둘째, 세 살 막내까지 세 아이의 에너지는 엄청났습니다. 하지만 백화점에서 이십삼 년간 고객을 응대한 경험을 살려 특별한 방식으로 아이들을 대했습니다. 제 원룸을 백화점처럼 꾸몄습니다. 방은 장난감 매장, 주방은 푸드코트, 작은 베란다는 브이아이피 라운지로 이름 붙였습니다. 아이들은 이 놀이에 푹 빠졌습니다. 특히 제가 백화점 직원처럼 어서 오세요, 고객님이라고 인사하면 까르르 웃었습니다. 화장품 빈 용기들로 만든 장난감과 소품들도 아이들의 흥미를 끌었습니다. 크림통은 소꿉놀이 그릇이 되고 향수병은 우주선이 되었습니다. 백화점 브이아이피 고객 응대 기술을 활용해 아이들의 감정도 헤아렸습니다. 지금 화가 난 것 같은데 어떤 점이 마음에 안 들었니? 라고 물으며 감정 코칭을 했습니다. 일주일이 끝날 무렵 딸이 아이들을 데리러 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엄마, 어떻게 아이들이 이렇게 말을 잘 듣죠? 집에서는 항상 싸우고 난리인데. 딸은 제 노점상을 지켜보다 제안했습니다. 엄마, 우리 애들 정기적으로 봐주실래요? 물론 월급 드릴게요. 월 육십만 원 어떨까요? 순간 가슴이 뛰었습니다. 육십만 원이면 제 월세를 내고도 십만 원이 남는 금액이었습니다. 게다가 손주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다니 이보다 더 좋은 제안이 있을까요? 저는 즉시 수락했습니다. 그렇게 영순 할머니 유치원이 시작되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세 손주를 돌봤습니다. 처음에는 불안했지만 제 백화점 경험을 살려 체계적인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백화점 브이아이피 고객 카드처럼 각 손주별 고객 카드를 만들어 좋아하는 음식, 싫어하는 것, 알레르기, 특기 등을 기록했습니다.
간식 시간에는 백화점 브이아이피 라운지의 티타임처럼 작은 티컵과 포크를 사용하도록 가르쳤습니다. 아이들은 이런 특별한 경험을 즐겼고 자연스럽게 예절도 배웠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테마를 정했습니다. 향기의 달에는 다양한 천연 향료를 소개하고 색깔의 달에는 색상 조합과 관련된 활동을, 맛의 달에는 다양한 맛을 탐색하는 놀이를 했습니다. 이런 활동들은 모두 백화점 화장품 판매 경험에서 얻은 아이디어였습니다. 백화점 근무 시절 들었던 브랜드 스토리를 아이들 수준에 맞게 각색하여 들려주었습니다. 향수 왕국 이야기는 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프랑스 향수 브랜드의 창립자 이야기를 동화로 만들어 들려주었더니 아이들이 캐릭터와 줄거리를 외울 정도로 좋아했습니다. 할머니, 그 이야기 책으로 만들어요. 라는 첫째 손주의 말에 제 머릿속에 작은 불꽃이 일었습니다. 셋째 달부터 변화가 생겼습니다. 같은 아파트에 사는 한 엄마가 찾아왔습니다. 송 할머니, 우리 아이도 봐주실 수 있을까요? 동네에서 소문이 자자해요. 할머니가 백화점식으로 아이들을 돌봐주신다고. 저는 조금 고민했지만 손주들과 잘 어울릴 것 같은 네 살배기 남자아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월 사십만 원을 받기로 했습니다. 한 달 후 또 다른 이웃이 찾아왔고 여섯 살 여자아이를 맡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다섯 아이를 돌보는 할머니 유치원 원장이 되었습니다. 월 수입은 딸에게서 받는 육십만 원에 이웃집 두 아이에게서 받는 팔십만 원을 합쳐 백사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연금 칠십오만 원까지 더하면 월 이백십오만 원. 백화점에서 일할 때보다 더 많은 돈을 버는 셈이었습니다. 하지만 건강 문제는 여전히 저를 괴롭혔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인한 피로감이 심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점심 식사 후 삼십 분간 조용한 책 읽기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아이들은 각자 그림책을 보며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 저는 잠시 눈을 붙이며 에너지를 충전했습니다. 안구 건조증은 눈 건강 체조로 해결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눈 주변 근육을 마사지하고 멀리 보기 운동을 하며 눈 건강을 챙겼습니다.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서는 뼈 튼튼 댄스를 만들어 아이들과 함께 뛰어놀았습니다. 아이들은 이런 활동들을 놀이로 생각했지만 저에게는 건강관리 방법이었습니다. 약을 먹는 시간도 교육의 기회로 활용했습니다. 할머니가 왜 약을 먹어야 하는지 알아? 질문으로 시작해 신체의 기능과 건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특히 셋째 손주는 이런 설명에 흥미를 보이며 약사 놀이를 즐겼습니다. 물약병에 물을 담아 할머니 이거 드세요. 건강해질 거예요 라며 건네주는 모습이 사랑스러웠습니다. 딸의 제안으로 인스타그램도 시작했습니다. 영순할머니 놀이터라는 계정에 주 삼 회 할머니표 놀이 아이디어와 일상을 올렸습니다. 처음에는 팔로워가 가족뿐이었지만 육 개월 만에 천이백 명으로 늘었습니다. 백화점 직원 출신 할머니의 특별한 육아법이라는 해시태그가 생각보다 큰 반응을 얻었습니다.
육아 커뮤니티에서는 우리 아이도 그렇게 예의 바르게 길들일 수 있나요? 라는 질문들이 올라왔습니다. 경제적으로 자립하게 되니 자존감도 회복되었습니다. 더 이상 딸에게 손을 벌리지 않아도 되었고 오히려 제가 도움을 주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은행에 가서 새 저축 통장도 개설했습니다. 매달 삼십만 원씩 미래 의료 비용을 위해 적립하기 시작했습니다. 퇴직 직후 불안하고 우울했던 그 시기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삶이 달라졌습니다. 딸과 사위와의 관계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퇴직 직후에는 딸이 저를 경제적 부담으로 여기는 듯한 차가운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엄마가 도움이 필요하구나라는 태도였죠. 그러나 이제 저는 육아 파트너이자 조언자가 되었습니다. 사위도 달라졌습니다. 장모님 정말 대단하세요. 아이들이 할머니 덕분에 예의도 바르고 창의력도 좋아졌어요 라며 존중하는 눈빛을 보냈습니다. 주말 가족 모임에서의 대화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엄마 건강은 어때요? 약은 잘 챙겨 먹고 있죠? 와 같은 걱정스러운 질문이 대부분이었다면 이제는 엄마 그 노하우 좀 알려줘요. 엄마가 개발한 놀이법 좀 가르쳐 주세요 라는 호기심 어린 질문들이 많아졌습니다. 특히 기뻤던 것은 지역 육아 모임에서 강연 제안을 받은 일이었습니다. 백화점 서비스로 배우는 육아법이라는 주제로 한 시간 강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떨렸지만 이십삼 년간 고객을 응대했던 경험을 살려 자신감 있게 강연했습니다. 참석한 서른 명의 학부모들은 열띤 호응을 보냈고 인근 복지관에서도 시니어 강좌 손주 돌보며 수입 만드는 법을 부탁받았습니다. 가장 놀라운 일은 작은 출판사로부터 연락이 온 것이었습니다. 송 할머니 놀이책을 출간하고 싶습니다. 인스타그램 콘텐츠를 바탕으로 책을 만들면 어떨까요? 저는 눈물이 날 정도로 기뻤습니다. 화장품을 팔던 제가 이제는 저만의 육아 노하우를 책으로 펴내게 된 것입니다. 예순일곱 살에 새로운 꿈이 생겼습니다. 시니어 육아 전문가로 더 많은 은퇴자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었습니다. 보육교사 자격증 공부도 시작했습니다. 주 이틀 온라인 강의를 수강하며 전문성을 쌓았습니다. 전 국민 모두가 자격증을 따는 시대에 예순일곱 살 할머니의 도전이 특별할 것은 없지만 저에게는 의미가 컸습니다. 다음 목표는 원룸에서 투룸으로 이사하는 것입니다. 할머니 유치원 전용 공간을 마련하고 싶습니다. 더 나아가 은퇴 세대를 위한 시니어 보육사 양성 프로그램도 구상 중입니다. 저처럼 경제적으로 어려운 노인들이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살려 아이들을 돌보며 수입을 창출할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제 인생 이막의 철학은 간단합니다. 화장품이 아닌 아이들의 마음을 그리고 나의 행복을 판매합니다. 백화점에서 일하던 그 긴 세월 고객들의 외모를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일에 집중했다면 이제는 아이들의 내면과 제 자신의 행복에 집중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시작된 우연한 기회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월세 오십만 원을 내고 연금 칠십오만 원으로 살던 불안한 노후에서 이제는 매달 이백십오만 원의 안정적인 수입을 올리는 할머니 유치원 원장이 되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평범한 노인일 수 있지만 손주들과 이웃 아이들에게 저는 특별한 영순 할머니입니다. 제 이야기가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에게 작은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저처럼 퇴직 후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자신만의 경험과 기술을 다시 한번 돌아보세요. 백화점 판매원이 할머니 유치원 원장으로 변신했듯이 여러분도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예순일곱 살에 인스타그램을 시작하고 책을 출간하고 자격증 공부를 하는 제 모습을 보면서 스스로도 놀랍니다. 하지만 가장 행복한 것은 할머니 오늘도 백화점 놀이에요 라고 외치는 아이들의 목소리를 들을 때입니다. 그 순간 저는 다시 한번 확신합니다. 나는 아직 성장 중이고 나의 인생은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것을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놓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전세금 일천만 원에 월세 오십만 원을 내며 우울하게 지내던 저도 이렇게 새 삶을 찾았습니다. 여러분의 경험, 여러분만의 특별한 기술이 언젠가는 빛을 발할 것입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저는 백화점에서 손님을 맞이하던 그 미소로 오늘도 할머니 유치원의 문을 활짝 열어봅니다.